오월 이십육일 한국은행에서 소비자 심리지수라는 걸 발표를 했는데 이 같은 발표를 두고 언론사마다 분석이 다릅니다.
네.
네.
경향신문 같은 경우에는 얼어붙었던 소비심리 오월 들어 반등 이런 방향으로 썼고요. 한국경제는 재난지원금 풀렸어도 소비심리 여전히 꽁꽁 같은 발표를 두고 정반대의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뭐가 사실입니까?
한경의 해석은 해석이라고 할 수 없는 해석을 했다고 생각이 돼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삼월에 코로나 충격이 오면서 급격하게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네.
그리고 사월에도 계속해서 추가로 하락을 했는데 오월이 되면서 반등을 했어요. 그러니까 반등이 됐다는 것은 저는 해석의 문제가 아니고 사실을 읽는 문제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이것을 꽁꽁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건 해석의 문제가 아니고 호도의 문제다.
음. 아, 이 꽁꽁은 아니야.
네, 이거는 굉장히 misleading한 국민들에게 잘못된 인상을 주기 위한 기사다.
꽁꽁은 아니다.
굉장히 저는 한경 기사에 실망을 했고요.
네.
흔히 우리가 같은 보수 계통 신문이라고 하는데 조선일보도 오월 소비자 심리지수 급반등이라고 썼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경향에서는 반등했는데 칠 퍼센트 포인트가 뛴다는 거는 사실은 급반등이라 할 수 있는데, 네, 그런데 그 전에 워낙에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뭐 이걸 급반등이라고 할지 반등이라고 할지 이건 해석의 문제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그건 해석의 문제고.
네, 그렇지만 저것을 가지고 여전히 꽁꽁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꽁꽁은 아니야.
왜 이렇게 꽁꽁에 집착을 해요?
꽁꽁 아니야. 아, 지금 얼음이 녹고 있는데 꽁꽁은 아니죠.
그래프를 봐도 사실 경향 같은 경우는 칠 개월을 설정을 했는데 한경은 오 개월이거든요. 이것도 뭔가 의도가 있다라고 보여집니까?
이제 그거는 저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어, 기간이 한경처럼 이렇게 짧게 이렇게 늘렸죠.
예.
늘려, 옆으로 늘리니까 떨어지고 올라가는 반등되는 부분이 아주 크게 반등 안 되는 것 같이 보일 수 있게
예. 아, 예.
아.
예, 예, 그렸다는 차이가 있고요. 이제 기간을 좀 더 늘리면은 더 촘촘해지니까 그러니까 경향신문 같이 좀 더 급하게 떨어졌다가 다시 반등되는 게 보이는 것이죠.
아.
그래서 이거는 그래프 같은 걸 가지고 사실
예.
아, 장난 많이 치는구나.
장난을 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소비자 읽을 때 수치를 좀 정확하게 보고 이해하는 게 필요하다.
네.
이미지에 너무 이렇게
아.
예.
좌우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을 여실히 보여주는 소위 짤이 있습니다. 직수효과 짤이라고 해가지고 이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고 있습니다.
직수 효과. 와.
재난지원금의 효과가 이렇게 크다. 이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그냥 바로 쏴줍니다. 여기에 이제 많은 분들이 호응하고 있는데 낙수 효과 따위 그냥 국민들에게 직수로 쏴주는 게 짱이다. 자연의 법칙은 시냇물이 모여서 큰 강이 되는 거다.
아.
아, 이거 거의 뭐 경제 교과서 아닙니까?
네, 어, 저도 직수 효과의 말은 여기서 좀 들었고요.
아, 처음 들어봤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저는 직접 지원이 더 효과적이다.
네. 딱 맞구나.
왜냐하면은 예를 들어서 건설 사업 같은 거 지금 하기 어렵잖아요.
아,
코로나 때문에.
네.
그런데 국민들은 주머니에 당장에 돈이 없어지는 경우들은 써야 될 돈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막바로 재정 지원이 왔을 때 소비에 직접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것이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데 훨씬 더 효과가 있다. 이 경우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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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아
교수님, 솔직히 자존심 버리고 지금 이 그림 한번 보세요. 서울대 교수보다 더 낫지 않아요, 솔직히?
네, 저보다는 그림 잘 그리신 것 같아요.
아, 이거 직관적으로 너무 잘 표현했어.